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변화는 방향성이 되게 소프트해진거죠. 말랑말랑해져서 그런 마인드의 변화가 제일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의 짤 시리즈를 만든 모의 이주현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만약에 뭔가 이렇게 되게 잘 짜여진 어떤 플랫폼이 있고 저희가 거기에 디자인만 잘 입혀서 승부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비즈니스가 있으면 굉장히 좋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카카오에서 되게 잘 플랫폼을 짜놨잖아요. 저희가 디자인만 해서 올리면 되니까. 그래서 이모티콘을 한번 도전해 봤는데 이제 결과가 굉장히 좋았던거죠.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변화는 매출도 중요하지만 저희의 방향성이 되게 소프트해진거죠. 말랑말랑해져서 이제는 이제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라는 그런 마인드의 변화가 제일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짤 제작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뭐 이름에서 나왔듯이 짤이 들어가 있잖아요. 말도 안 돼 웃기는 그런 짤의 모습을 내부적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서 실제로 실사로 촬영을 하고 실제 애니메이션 작업도 만들고, 근데 그런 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재밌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걸 모아서 같이 이제 프로모션 영상으로도 쓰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뭐 누가 뭐래도 국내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시장 장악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출시를 하게 되면 잘 팔릴 수 있도록 체계적인 그런 시스템을 지원을 해주는 게 있어요. 그런 거 보면 아주 감사한 그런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보면은 그 새로 생기는 그런 크리에이터들이 저희랑은 경쟁적인 입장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, 경쟁보다는 결국은 시, 공생관계가 많아질수록 시장이 훨씬 커져서, 커지고 탄탄해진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잘 활용하셔서 더, 더, 더 많은 이제 그 크리에이터들이 생겨서 네, 더 크고 튼튼한 시장이 됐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. 아, 아드레날린이죠. 네, 저한테 그 약간의 정체됐던 그런 이제 뭔가 에너지가 좀 다운되고 있었는데 카카오 이모티콘이라는 걸 하게 되면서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졌고, 그런 거에 대한 도전하는 게 굉장히 재밌고, 예, 그래서 항상 아드레날린이 솟는다 그래서 저는 아드레날린이라고 예, 평소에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.